쏟아지는 콘텐츠 홍수 속에서 허덕이고 계십니까? 어떤 콘텐츠를 향유할지 선택 못하고 계시진 않나요? 왓챠보다 방대하고 웨이브보다 한국인의 정서에 더 걸맞은 콘텐츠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의 콘플렉스 주목해주세요. 넷플릭스의 빅데이터보다 더 심금을 울리는 시인들의 문화지성 flex time 콘플렉스. 안녕하세요. 시인계의 개구쟁이, 문화계의 숨은 명콘텐츠 컬렉터 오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작사계의 시인이자 시인계의 작사가 콘플렉스 진행을 맡은 귀염둥이 구현우입니다.
합쳐서 우리는 엠씨 오구예요.
오구예요.
삼 개월째 이걸 하고 있지만 여전히 어색하고
오늘 모신 분은 영화계의 만물박사, 영화계의 에이아이 주성철 평론가님 어서 오세요.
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는 울다가 웃기는 휴먼 코미디는 이제 그만 가족 영화를 추천해볼까 합니다.
가족 영화에 맞게 집에서 편하게 입는 옷을 입고 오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집에서 <laughs> 격조 있는 집안에서 계신 걸로 제가 생각이 되네요.
아, 저는 나름 약간 귀엽다고 생각하고 입고 온 것인데,
아,
콘플렉스를 늘 즐겨보다가 첫 출연이니까 이런 <laughs> 게 됐네요.
네네. 아,
일하던 잡지사에서 컨텐츠진흥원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니까 사실 그전에는 되게 좀 밋밋한 느낌이었어요.
네네. 네.
그런데 최근에 뭐 콘플렉스를 비롯해서 여러 컨텐츠들이 뜨면서 와, 정말 명랑해지고 있다. 특히나 두 분. 네. <laughs> 바 컨셉 영상을 보는데 어, 정말 가보고 싶은 바 형식인데 그 앞에 막 영화책들이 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아, 저 뭐지? <laughs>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복선이었던 거죠. 다음 달엔 영화를 하겠다.
다 계획이 있군요.
네, 에이아이 모시겠다 라고.
네, 음, 에이아이라는 별명이 붙은 이유가 있다고 들었어요.
<laughs> 제이티비씨 방구석 일열이라고 하는 영화 프로그램에서 에이아이라고 좀 불리기 시작했는데요.
네.
그 왜 그럴까 생각해봤더니 영화 얘기를 하거나 할 때 별로 표정이 없고 음. 영화에 대해서 제 비평이나 제 생각을 얘기를 하는 것이 영화를 선택하거나 이렇게 고르는 데 있어가지고 크게 도움이 되지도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화 얘기를 할 때 별 감정 없이 얘기를 합니다.
아.
<laughs>
<laughs>
그게 또 주평론가님의 지금 캐릭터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되게 좋죠.
많, 많은 분들이 아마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특별한 매력이죠. 네. 가족 영화 하면 생각나는 영화가 있으실까요?
윤여정 배우 요즘 정말 핫하시잖아요.
아, 네.
네.
그렇죠.
그 윤여정 배우의 고령화 가족이 좀
아.
음,
떠올랐어요. 꼭 싸우잖아요, 가족들끼리. 고령화 가족에서도 가족들끼리 일단 싸움이 벌어지고 옆에서 그걸 듣고 있던 또 다른 가족이 거기 좀 조용 좀 합시다 라고 해서 또 싸움이 번지게 되는데, 그때 윤여정 배우가 슬로우 모션으로 모든 가족들이 뒤엉켜서 싸우고 있는 가운데에서 아, 이게 무슨 일인가 하는 표정으로 혼자서 이렇게 완샷을 때리시거든요.
네. 네.
아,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진짜 술이었을 가능성도 전 제기해 봅니다. 네.
그럼 엠씨오는 혹시 그 가족 영화 클리셰 하면 떠오르는 게 있을까요?
가족 영화 클리셰는 늘 누가 한 명이 엄청 아프게 되어요.
아, 맞아요.
다시 가족들이 모이게 되고 갈등의 여러 가지 씨앗들을 제거하면서 기적적으로 다시 또 회복한다거나 하는 설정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 와중에 눈물이 많이 이제 폭발할 수밖에 없는 장면들이 나오게 되는 것 같고요.
음. 네, 약간 여기서 눈물 쏙 빼 라고 얘기하는 듯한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네네.
버튼을 딱 누르죠.
네, 울고 있어요.
<laughs>
그런 영화를 볼 때도 에이아이는 아니시죠?
아, 저는 많이 웁니다. <laughs> 저 오히려 너무 많이 울어서. <laughs>
그리고 오은 시인님의 그 미니시리즈라는.
드라마를 대상으로 쓴 시긴 한데 어떤 대목이냐면 느닷없이 폐암 진단, 느닷없이 눈물바다, 느닷없이 해피엔딩인데 모든 것을 무마시킬 수 있는 장치로서 중정이 활용된다는데 이 시를 쓰는 어떤 씨앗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건강검진을 꾸준히 정기적으로 받아야 돼요.
<laughs>
최근에 건강검진을 되게 오랜만에 받았어요.
네네.
네.
저한테 아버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아버님.
네. 아, 이제 나도 늙었구나라고 해서 충격을 받은 게 아니라 식당 가서 이모 뭐 이런 표, 호칭을 부르기도 하잖아요.
네네네.
네.
근데 저는 그런 게 너무 싫거든요.
아.
음.
그 누군가는 가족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태어남과 동시에 가족이 아닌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가 너무 습관적으로 뭐 아버님, 어머니, 뭐 이모 뭐 이렇게 부르는 게 조금 그렇지 않나.
아. 아. 이모님. 그럼 어떻게 부르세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으로 통일하자.
아.
선생님.
그게 제일 좋다라고 저는 이렇게.
저는 가게에서는 다 사장님이라고 불러요.
아, 그렇죠. 사장님도 좋죠.
사장님, 선생님?
사장님이라고 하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네.
네.
제가 어떤 상황을 정해놓고 거기에 대한 영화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목하고 다정한 가족 드라마가 지겨울 때 인간극장보다 더 사실적인 현실 가족 영화가 보고 싶을 것 같아서 그런 영화를 한 편 골라왔습니다.
네. 어, 어떤 영화일까요?
가족의 탄생이라는 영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 인생의 영화라고 꼽으시는 작품이기도 하죠.
아,
간단하게 작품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우리가 가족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국제시장, 칠번방의 선물 같은 영화에서 떠올리듯이 혈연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 것에서 완벽하게 비껴난 영화가 바로 가족의 탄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정말 현실적인 가족의 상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편하니까 날카로운 말도 막 하고 그런 것들이 정말 현실적으로 등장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가장 사랑하면서도 끝끝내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하는 존재가 또 바로 가족이 아닐까. 이것만큼 더 리얼한 가족 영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어, 이 가족의 탄생이란 영화의 제작 계기가 있다고 들었어요.
김태용 감독님이 누군가로부터 전해들은 사연으로부터 이 영화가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음,
그 한 여자가 오빠 내외랑 살게 되었는데 이제 올케가 아이를 가질 수가 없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한 여자아이를 입양했다고 해요.
네네.
아이가 집으로 온 그 다음날 오빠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게 된 거죠. 그 이야기를 듣고 피가 섞이지 않은 또 세 명의 여자이기 때문에 가족처럼 살아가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쵸.
거기서 힌트를 얻으셨다고 하죠.
나이가 조금 비슷한 연령대의 두 여성분이 계시니까 누가 엄마야? 엄마들! <laughs> 둘 다 나를 키우고 같이 살았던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이제 끝내는 엔딩씬을 처음에 고려하고 이 영화를 찍기 시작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가족의 탄생에는 세 형태의 가족이 등장하는데 옴니버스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첫 번째 영화가 끝나고 두 번째로 시작됐는데 뭔가 처음에 이야기가 다 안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뭔가 너무 예술 영화라 그런 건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마지막을 다 보면 이 세 가족이 어떻게 얽혀 들어갔는지가 나와서 이 영화를 보시면 어쩌면 그것도 작은 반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떻게든 연결될 수 있고 엮일 수 있는데 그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은 것이 가족의 지평을 넓히는 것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보면은요, 초호화 캐스팅이에요.
아, 그쵸.
맞아요. 다
지금은 이 배우들 다 모를 수가 없는, 특히나 그 고두심 배우만 해도 <laughs> 과연 이런 역할이 어울릴까 싶을 정도로 이 작품에서 너무 그 연기를 잘하셨고, 뭐 봉태규, 정유미 배우는 뭐 지금 뭐 한국 영화를 대표하는 뭐 배우로 성장했을 뿐더러 공효진 배우는 아마 저는 이 작품을 기점으로 정말 대단한 배우가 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사십 대 중반의 모습에 그 누나로 등장했을 때도 세월을 훌쩍 뛰어넘는 그런 연기를 보여주셨죠.
저는 또 어떤 게 떠오르냐면 봉태규 배우와 정유미 배우가 문소리 배우랑 고두심 배우랑 이제 찾아가는데 봉태규 배우랑 정유미 배우는 헤어진 상태. 그럼 이제 봉태규 배우를 보내야 되잖아요. 네. 거기서 문소리 배우가 하는 말이 압권이었어요.
우리 헤어졌어. 야, 헤어지면 뭐 밥도 안 먹니? 아유, 괜찮아. 다 헤어져. 밥은 먹어야 되잖아.
한국적인 어떤 방식이기도 하면서 가족의 반경이나 그 경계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누군가를 받아들이고 내가 가장 환대를 베풀어야 될 사람 같다는 생각에서 이 마지막 장면이 가장 가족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흔히 식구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밥을 같이 먹는 입들이 모여서 가족을 이루니까 그것을 좀 겨냥해서 좀 짜여진 장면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엠씨 오께서 이 영화를 한 줄로 이제 추천사를 한번 해주세요.
가족은 태어날 때 이미 결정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나의 의지와 선택에 따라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영화라고 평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상황으로 넘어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주제인가요?
같이 살면 다 가족인가? 새삼 가족의 이제 의미가 궁금한 어른이들을 위한 영화. 제가 추천하려는 영화는 김진유 감독님의 나는 보리. 따뜻하고 잔잔한데 거기서 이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된다고 할까요?
아,
굉장히 여름에 어울리는 어떤 그런 영상미를 갖고 있는 영화거든요. 작품을 소개를 드리자면 이 농인인 가족들, 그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청각장애가 없는 아이예요.
아, 청인이군요.
코다라고.
아, 네.
그렇죠. 농인 부모의 아이란 뜻의 코다라는 단어로 많이 이제 쓰이게 되었죠.
음, 보리랑 친구랑 이제 막 필담을 나누는 장면이 있어요.
음,
얘가 맨날 소원을 비니까 무슨 소원을 비냐. 그래서 소리를 잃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해요. 집에 있으면 그냥 혼자인 기분이 든다.
두 명의 그 자식이 있는데 부모 입장에서는 그 아들을 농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챙겨주는 게 있었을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음.
음, 음,
그런데 누나 입장에서는 부모님들이 나보다 더 동생을 챙기는 거 아닌가라고 살짝 생각하는 지점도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것들도 조금 떠오르더라고요.
성인인.
어,
이 영화는 확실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신체적인 어떤 그런 특성 때문만 아니더라도 이방인처럼 느껴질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게 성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사람이다. 당연한 건데 어릴 때 나는 남들이 웃지 않는 데서 웃고 남들이 <laughs> 우는 데서 울지 않는구나. 결종이나 괴짜라는 말을 들으면서 자랐는데 내가 나를 긍정하고 나를 발견하는 이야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나는 보리 할 수 있겠네요.
음,
네. 이 영화에서 이 보리가 소리를 잃은 척을 해요. 이 가족의 세계로 이렇게 들어와 본 어떤 경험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몰랐던 거죠. 소리가 안 들리는 농인들이 어떤 상황에 처하는지.
저 벙어리 또 왔네. 쟤도 벙어리예요. 오천 원 더 받아. 오천 원. 이거 이만 칠천 원이야.
그런 어떤 상황들을 이 친구는 계속 보고 있으니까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고민을 하다가 부모님한테 한마디를 여쭤봐요.
음,
어떤 내가 좋아? 라고 물어보는데 들리든 들리지 않든 사랑하는 가족이다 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고 이 친구가 울음을 터뜨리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음,
김진유 감독 스스로가 현영옥 농인수어 통역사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 어린 시절 자신의 부모님처럼 청력을 잃고 싶다는 소원을 빌었다라는 얘기를, 예, 그렇죠.
네. 부모님에게. 아,
전해 듣고는, 그래서 유년기에 그런 비슷한 생각을 한 적이 있는 이 김진유 감독님께서 수어 통역사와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이 나는 보리라는 작품으로 조금 확장을 시키게 된 거죠. 그리고 또 실제로 김진유 감독님이 강원도 지역에 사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주문진 푸르른 바다가 정말 멋지게 잘 담겨 있죠.
영화 중간중간에 이제 출연하는 네, 실제 거기에 동네 주민분들이라고 해요.
단역분들.
이미 어느 정도 생각을 하셨대요. 영화 촬영장에 오면 꾸미고 올 것이다.
아,
안녕하세요. 어, 보리 학교 가니? 잘 다녀와.
평소에 입는 것 같은 그런 바지나 그런 것들 준비하고 화장을 지워드렸다고 그래요.
몸빼 바지 이런 것들을 준비해드리고. 두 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오늘 가족 영화 컨셉이라 <laughs> 편하게 입고라고 했는데 청재킷이 웬 말이라며 저만 지금 가족 컨셉에 가장 부합하는 옷을 입으면서 콘플렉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진짜.
나는 보리 이런 영화를 가리켜서 다양성 영화라고 지칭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다양한 영화인가요?
다양한 영화.
독립영화, 예술영화, 다큐멘터리 영화들을 이렇게 총칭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음,
전국 스크린으로 총 이백 개 이하에서 이제 개봉하게
이백 개 이하.
아,
되는 작품들을 이제 다양성 영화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음.
네.
이제 선정이 되면 삼, 사십 개 극장에서 이제 의무적으로 이 영화를 볼 수 있게끔 그런 또 보호장치가 있기 때문에 영화진흥위원회에서는 이런 다양성 영화들을 보호하고 많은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볼 수 있게끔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긴 하죠.
아. 사실 많은 상영관을 확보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장 좀 문제는 해외 영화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개봉을 할 때 이른바 블록버스터 영화들이 아니면 이백 개 스크린을 채우는 게 조금 힘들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뭐 왕가위 감독의 일대종사라든가 혹은 뭐 웨스 앤더슨 감독의 영화들도 이백 개 이하 스크린에서 개봉을 한단 말이죠.
음.
음.
그런데 그런 영화들을 이런 나는 보리와 같은 작품들과 동일선상에 둘 수 있는 다양성 영화로 할 수 있느냐라는 그 개념에서 좀 혼란이 오기도 하죠. 그런 점들은 해마다 조금씩 뭐 기준이 바뀌어가면서 진짜 다양성 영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 가고 있는데,
이 나는 보리는 작년 경기시내 영화관이라는 이름으로 온라인 상영된 영화기도 해요.
아.
스크린 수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일만 영화 시장을 돌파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죠.
음.
그런 점에서 이 나는 보리는 만 이천 명 정도의 관객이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흥행이 잘 된 다양성 영화라고 할 수 있죠.
어.
와, 축하드립니다.
어. 박수를 치고 갈까요?
네, 뭔가.
네.
예, 경기 콘텐츠진흥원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강원도의 영상미가 담긴 <laughs>
네, 두도의 화합으로 일궈낸 기적 같은 성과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통해서 볼 수 있거든요. 저도 집에서 그렇게 봤던 영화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럴 때도 만 이천 명에서 만 이천일 명이 되는 건가요?
순수 극장 관객을 말씀드린 건데요.
와.
사실 한국 극장가의 좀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 극장 관객 수가 최종 관객 수랑 거의 일치하는. 그러니까 사실 미국이나 일본만 해도 극장에서 영화를 보는 사람 못지않게 뭐 디비디를 산다거나 뭐 아이피티비를 통해서 그런 사람들 되게 많은데 반해서 이상하게 한국 관객들은 극장 가는 걸 너무 좋아해요.
네네. 집에서 보는. 아하.
아.
음.
팝콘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 나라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작년 팬데믹 상황에서 개봉해서 얻는 수익이 극장 개봉 수익뿐만 아니라 아이피티비, 뭐 합법 다운로드 쪽을 통해서 늘어나는 것도 되게 의미 있는 일이다 라고 볼
네네.
음.
수 있죠.
혹시 평론가님께서 직접 다양성 영화를 제작한다면 어떤 주제로 영화를 만들어 보고 싶으신지.
사실 저는 감독의 꿈을 꿔본 적이 없는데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슬쩍 들 정도로 저도 가족 영화에 좀 관심이 많아요.
가족 영화.
낯선 배우들 구성원으로 나오면서 자신의 매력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가족 영화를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요.
음. 단역으로 저 한번
<laughs>
취객 일 이 정도를.
술에 쩔어 있는 아버지 뭐 이런.
<laughs> 네, 영화 데뷔가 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얼마 전에 우리 아카데미상에서 여우조연상을 윤여정 배우께서 수상하셨잖아요.
네.
미나리도 다양성 영화라는 얘기가 들리는데, 미나리는 그 생명력 때문에 이제 쓰인 소재이기도 할 텐데,
네, 그렇죠.
네.
저는 미나리를 보면서 고사리 한번 가면 어떨까. <laughs> 고사리들을 같이 캐는 비슷한 연령대의 어떤 사람들의 어떤 유대감과 연대감 같은 것을 그리면 고사리로 기대해주세요.
거기에 출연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고사리.
경기도에도 촬영을 해야겠네요. 경기도.
<laughs> 나는 보리를 한 줄 평 하신다면 어떻게 소개하실 수 있을지 듣고 싶어요.
네.
어, 사랑이라는 말을 가족끼리는 더 안 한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했잖아요.
음, 네네.
가족 내 사랑의 다른 형태라는 어떤 생각이 들었던 영화인 것 같습니다.
인증샷만으로 나 영화 좀 아는 힙스터 그런 사람을 통할 수 있게 만드는 가족 영화를 추천 부탁드렸습니다.
음, 음, 얘 영화 좀 보네?
오, 또 에이아이 주평론가님께서 좋은 영화를 가지고 오셨을 것 같습니다.
네.
가족 영화 하면 떠오르는 그 이름이죠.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라는
아,
아,
작품입니다. 아무도 모른다도 그렇고 어느 가족도 그렇고 언제나 이 아이들의 성장을 그려왔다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에서는 좋은 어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나이대에서는 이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라는 작품이 조금 더 깊이 다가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가 테이블에 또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영화 자서전이죠. 영화를 찍으며 생각한 것이라는 책을 또 우리 스태프분들이 읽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그냥 이제 폼으로 갖다 놓으신 것 같긴 하지만
책이네?
축, 축 늘어졌네요.
네. 왜 가족 영화를 이렇게 히로카즈 감독님은 이 주제를 물고 늘어지시게 된 걸까요?
가족에 대한 좀 애착이 굉장히 크신 측면도 있고요. 초기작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주제랑 조금 더 가까웠었죠.
네. 죽음.
부모님께서 걱정을 하셨대요. 아, 저 영화를 한다고 저러고 있는데 아, 지금이라도 좀 다른 걸 해보면 어떻겠냐라는 <laughs> 얘기를.
우리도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쟤는 왜 시를 쓴다고, 쟤는 하필 영화도 힘든데 영화 평론을 한다고.
네, 그러던 차에 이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작품이 칸 영화제 경쟁 부분에 초청이 되면서 부모님께서 걱정하셨지만 제가 이 작품으로 세계 최고의 영화제 경쟁 부분에 나갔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었을 텐데 하필 그때 어머니께서 이 쓰러지셔서 이 남우주연상까지 받고 그랬던 것들을 예, 실시간으로 이렇게 느껴보지 못하셨겠죠.
네, 맞아요. 아이코, 기립박수 받고
이제 그런 것들을 그 겪으면서 가족이라고 하는 언제나 조금씩 어긋나는 무언가가 있다.
음, 아,
그 뒤로 가족이라고 하는 테마를 더 이렇게 붙들어 두신 측면이 있으신 것 같아요.
가족만큼 뭔가 빽빽하지만 또 헐거운 관계가 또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말씀 들어보니까 생각이 나네요.
두 가족에게 정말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떨어지는데 당신 아이가 아니다. 산부인과에서 두 아이가 바뀌었다. 거기에 대처하는 이 두 가족의 이야기를 쭉 따라가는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사실 듣고 보면 굉장히 자극적인 소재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소재를 이렇게 풀어낼 수 있을까라는 그 연출력에 감동했거든요. 사람들은 결정을 내린다고 해서 이게 행복해지거나 불행해지거나 하지 않고 성장을 보여주는 이야기더라고요.
음, 네.
대비되는 두 가족을 보여주면서 나오는 명대사가 언제나 느긋한 그 다른 가족의 아버지가 아이들한테 어느 정도 시간을 쓰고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회사에서는 내가 아니면은 돌아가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여유롭고. 음. 음.
그래서 나는 아이에게 충분한 시간을 쓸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아버지란 일도 남이 대신해 줄 수 없거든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랬기 때문에 당신도 이 아이에게 절대적으로 시간을 충분하게 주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주셔야 된다. 둘의 아버지가 굉장히 많이 대비가 됐을 것 같아요. 영화 속에서도. 네, 받아주시지 않으셨으니까.
<laughs> 아,
네, 이제
<laughs> 그냥, 그냥 공감.
질문 있어요?
나 어떡해. 아유, 웃겨라. 주평론가님께서는 실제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을 만나신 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제가 지금 일본에 있는 사무실로 직접 찾아가서
아.
어.
그 인터뷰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요. 본인이 꾸리고 있는 영화사 이름이 분복이에요.
음.
고레에다 감독님이 자기 영화를 포함해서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동료 영화인들을 감독으로 좀 데뷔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그게 바로 이제 복을 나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음.
아.
에이포지에 그냥 분복 출력만 해가지고 그걸 테이프로 이렇게 문 앞에 붙여놓으셨더라고요.
아.
이것만 봐도 이 감독님의 어떤 소박함, 뭐 미니멀리즘 이런 것들이 다 보여지는 것 같았죠.
와, 히로카즈 감독님이 왜 이렇게 멋진 감독님 되셨는지 뭐 파악하셨겠어요?
제가 좀 의외였던 부분은 술, 담배를 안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왠지 좀 있거든요.
아.
아, 그런데 의외로 되게 터프한, 예, 맛도
맞아.
아.
있으시고, 또 그 테라스에 가보니까 그 수십 개라고 표현해도 부족할 정도로 네. 담배가 엄청나게 꽂혀 있더라고요. 담배꽁초가.
개 담배.
우리가 모르는 이 감독님만의 어떤 스트레스가 있으시겠구나.
음.
아, 그리고 또 듬직한 형처럼 느꼈던 순간도 있었는데요.
아.
오.
이 근처에서 맛집을 추천해달라고 그랬어요.
네네.
네.
그랬더니 정말 대단한 일본 라면집을 하나 추천을 해주셨어요.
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회는 드시면 안 돼요.
거기서 파는 회?
그러니까 그때가 한창 후쿠시마 얘기가 좀 많을
아.
아.
때여서 정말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조용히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만약에 제가 고레에다 감독님이면 이렇게 손잡고 올 때는 테이크아웃.
한국 음식 관련한 어떤 취향이 있으시다고.
아, 그렇죠. 그 고레에다 감독님이 정말 엄청난 간장게장 많이 하시거든요. 한국에서 영화를 찍게 되면 반드시 영화의 간장게장을 출연시키겠다. <laughs> 차기작으로 발표하신 작품이 한국 배우들이 대거 나오는 작품이기도 하거든요.
영화예요?
네.
음.
송강호, 배두나, 아이유 씨까지 출연 예정이어서 확실하게 간장게장이 등장할 수 있겠다라고 많이 기대하고 계시죠.
아. 네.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를 제작한 계기는 또 특별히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작품 자체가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작품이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런 일들이 과거에 일본에서 은근히 많이 있었대요.
어.
과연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그 뒤틀린 인연이라고 하는 작품에 소개된 가족은 바꾸지 않기로 했대요.
음.
어.
그래서 그거 사연을 접하고, 아니 그럼 이 가족은 왜 살아온 그대로 살아가게 됐을까? 라는 점에 주목을 해서 이 작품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상상하기도 싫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 그렇게 가족끼리 만났을 때 전혀 어울리지 못할 것 같은, 아무리 혈연이어도 이걸 바꿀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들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영화에서도 버릇도 그렇고 이런 게 좀 등장하잖아요. 뭔가 피해 무서움 같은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선택은 미지 영역으로 남겨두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족을 다리가 돼주는 그런 부분들은 피인가?
아니면 시간인가? 어, 이 질문에 대한 감독의 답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러니까 고레에다 감독님이 가장 많이 받으시는 질문이겠죠.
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제 일본에 찾아가서 같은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었는데, 가족은 하나가 아니다 라고 딱 정리를 해주셨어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가족은 이 피, 혈연으로 맺어진 하나의 어떤 공동체처럼 느껴지지만 하나가 아니다라는 개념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개별적인 개성들이 드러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또 그 질문을 드렸던 그때가 어느 가족이라고 하는 작품을 준비하던 즈음이었거든요. 그리고 말씀 키키키린 제우가 연기하는
아,
네네.
그 할머니가 피 한 방울 섞여 있지 않은 이 사람들을 왜 자기 집에서 살게끔 허락을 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가족은 하나가 아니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해보면 모든 것이 설명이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가족의 탄생 제가 아까 이야기 들었을 때도 가족의 형태나 뭐 구성 이런 것들이 다양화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렸는데 아마 그런 생각을 그대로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이런 영화를 만드실 수 있을 것도 같았고 다양한 영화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단어 하나, 문장 하나로 정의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그런 것 자체가 아, 뭔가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주 감독님이 생각하는 가족이란?
<laughs>
왜? 프롬대로 안 하니까 짜증나 이제 슬슬 짜증나 슬슬 짜증나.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고레에다 감독님 했던 여러 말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언제나 항상 조금씩 어긋난다. 그들이 늘 좋은 건 아니에요. 네. 제가 그를 좋아할 때는 또 그가 나를 싫어하기도 하고,
아
음,
이런 식으로 조금씩 어긋나고 어떨 때는 또 맞아 들어가기도 하면서 이 가족 간의 어떤 우애 뭐 이런 것들이 좀 확장되는 것 같거든요.
오늘 이 녹화하면서 저랑 주성철 평론가님이랑 많이 어긋났잖아요. <laughs> 가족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젖힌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피가 끓는 시간이다. 엠씨구의 가족 생각은 어때요?
어, 피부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피부.
어떻게 보면 되게 살짝 뜯어져도 엄청 아프잖아요. 가끔은 되게 무디게 느끼는 게 피부라는 감각이기도 하고, 근데 나한테는 항상 둘러싸고 있는 그런 것이고.
어. 음. 그런 신호가 올 때 따갑게 다가오는 존재가 가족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우리 또 주평론가님께서 한 줄 평 멋지게 해주셔야 저희가 또 아이피티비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가족이란 뭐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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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줄 평이요.
아니
아, 한 줄 평.
<laughs>
<laughs> 정말 저희한테 좀 기가 많이 빨리신 것 같습니다.
아, 한 줄 평이다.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에 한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은 아무도 모른다 라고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아, 정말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의 어떤 제목을 따서 가족은 아무도 모른다.
네. 네.
음, 너무 딱 어울리는 한 줄 평인 것 같아요. 네.
나 이제 많이, 나 분량 많이 나왔잖아. 나 가족이랑 아까 했잖아.
그래도 한번 할게요. 네, 가족이란 땡땡이다.
아니야, 난 모르겠다.
<laughs>
진짜. 정말 나한테 왜 이래, 내가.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laughs> 가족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 같아요. 돌아가신 분이라 하더라도 내가 늘 기억하거나 자주 떠올리면 정말 여전히 가족이고 아주 끈끈한 것이죠. 혈연이든 지연이든 이런 거 상관없이 지금 내 곁에서 내가 가장...
지금 곁에.
우린 가족이야. 왜 가족이냐면 우리는 지금 벌써 안 맞는 게 많아요, 지금.
계속 어긋나고 있어요.
어긋나고 있어서 곁에 있는 사람을 저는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아무도 모른다.
네, 아무도 모르고 곁에 있고 어긋나는 사람들.
<laughs>
여러분 곁에 찾아보시면 여러분의 가족의 새로운 정의를 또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가족이 된 느낌이 드나요? 네.
저는 뭐 두 분을 잘 알고 있었고 처음 출연 제의를 받았을 때도 어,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했고요.
네.
더군다나 제가 워낙 좋아하는 고레에다 감독님의 영화를 가지고 이렇게 또 대화를 나눌 수가 있다고 해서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음, 다음에 또 영화 저희가 특집할 때 나와주실 거죠?
네, 제가 꼭 나오겠습니다.
그때도 또 미용실 들렀다가 또 코에 <laughs> 머리카락 이렇게 붙여놓고 오시면 제가 또 가족이니까 이거 떼드리는 건 일도 아니지. 오늘 콘플렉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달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있다 있다 재미가 있다. 경콘진.